오늘 이 시간은 교재로 수업을 안 하고 시청각 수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각 영상 하나를 보려고 하는데요. 그 시청각 영상의 제목은 왜 창조인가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전체적인 영상은 좀 길지만 그 중에 일부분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고등학교 다닐 때 생물이라고 하는 과목을 배웠으리라 생각을 해요. 그 내용 가운데 모든 생물은 진화가 됐고 진화의 증거가 있다, 그런 내용을 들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증거를 제시하는 것이 과연 검증 가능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그런 내용이 이 영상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창조론과 진화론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그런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강의해 주시는 분은 김명현 교수님인데요. 김명현 교수님은 카이스트에서 재료공학 박사 학위를 받으셨고요. 한동대학교 교수를 역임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강의 영상을 통해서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되고요. 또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한 차이점들을 새롭게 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왜 창조인가 하는 첫 번째 이야기를 이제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잠시 기지개를 살짝 켜시겠습니다. 살짝. 예. 예, 여러분과 저는 지금 현재 지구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지구가 속해 있는 곳은 은하계입니다. 이 은하계 내에는 별의 숫자가 대략 한 1,000억 개 정도 있습니다. 심심하신 분들은 한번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수많은 별 가운데 하나가 지구이고, 이 지구상에는 지금 현재 60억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고, 오른쪽 아래는 미국 시카고를 하늘에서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는데 이 도시의 어느 공원의 잔디밭에서 돗자리 깔고 낮잠 자고 있는 사람입니다. 드디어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사람의 몸에는 수많은 세포가 있습니다. 여러분 몸에 있는 세포의 숫자는 대략 한 60조 개 정도 됩니다. 그 수많은 세포 중에 여러분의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세포가 이 적혈구 세포입니다. 여러분, 이 적혈구 세포 하나의 크기가 얼마나냐면 이 직경이 여러분 머리카락을 하나 딱 떼어냈을 때 머리카락 굵기의 10분의 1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세포들로 여러분 몸이 이루어져 있고, 또 그 속에는 단백질, 효소 이런 분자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는 아주 작은 세계로부터 너무나 넓고 광대한 우주까지 참 다양하고 신비롭습니다. 근데 이렇게 다양하고 신비로운 이 우주가 맨 처음에 어떻게 시작됐는지에 대해서 아주 오래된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3400년 전쯤 기록된 것인데 그걸 한번 보여드리면 이겁니다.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예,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뭐냐면 바로 여러분과 제가 믿는 성경의 제일 첫 번째 페이지, 창세기 1장의 히브리어 원문입니다. 그럼 비슷하게 한번 읽어보실 수 있겠죠? 시작! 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히브리어를 바로 우리말로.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읽으라 그러면 왼쪽부터 읽으시는데 히브리어는 오른쪽부터 읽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비슷하게 읽어보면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여러분 제가 제대로 읽었는지 잘 모르시죠? 근데 바로 이 창세기 1장 1절을 오늘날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번역해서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이 세상이 창조되었다는 것을 오늘날 믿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훨씬 많죠? 안 믿는 이유가 뭐죠? 이유가 있을 텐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몰라서 못 믿는 사람 꽤 많습니다. 여러분 알려주기만 해도 믿을 사람이 꽤 됩니다. 그런데 요즘 이제 알려줘도 잘 못 믿죠? 근데 알려줘도 못 믿는 이유는 뭡니까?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창조된 걸 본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창조된 거 보신 분, 이럴 때 손 드는 분이 계시면 잘 돌봐드려야 됩니다. 그럼 사람이요, 자기가 눈으로 직접 확인하지 못한 걸 믿는 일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당연히 어렵죠. 눈으로 확인하는 건 너무나 당연히 믿죠. 근데 확인할 수 없는 걸 믿어야 되니까 우리가 무슨 믿음이 필요합니까? 대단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나 저나 지금 하나님 창조 믿는 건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눈으로 확인할 수 없으니까 못 믿겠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창조를 믿지 못하도록 만드는 큰 장애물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다음 그림을 보면 그게 뭔지 아실 겁니다. 여러분 어디선가 본 듯하지 않으십니까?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오고 머리가 아파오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학교 교과서입니다. 여러분 교육과정을 통해서 창조 배웁니까? 진화 배웁니까? 예, 진화만 배웁니다. 그래서 생물은 진화됐고 진화의 증거가 있다. 이렇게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 고등학교 때까지 교과서가 틀릴 거라고 생각하는 학생 있습니까? 없습니까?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외우기도 바쁜데 틀린 줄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10년, 20년 학교에서 진화론 열심히 배우다 보면 진화가 역사적인 사실인 것처럼 믿어지게 되고 그럴수록 창조는 점점 신화가 되어버립니다. 그렇죠? 여러분, 고등학교 교육만 제대로만 받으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신론자가 되게 돼 있습니다. 맞죠? 여러분, 제가 좀 심한 표현인지 모르지만요, 지금 세상이 어떤가 하면 학교에서는 교과서를 통해서 진화론만 가르치면서 무신론자들을 트랙터로 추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가 그 뒤 따라가면서 이삭줍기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분명히 잘못된 세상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창조가 진리라면 그것이 교회에서만 가르쳐지고 외쳐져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학교가 진리를 가르치는 곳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창조가 진리라면 교회에서만이 아니고 학교 교육 과정 속에서도 창조를 가르쳐야 정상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교과서가 바뀌지 않는 한 교회는 계속 힘들게 이삭줍기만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학교에서도 창조론 교육이 일어나는 세상에 와야 되는 게 당연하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요, 진화의 증거가 있다, 이렇게 배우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증거가 있다는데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예. 여러분, 과학에서는 증거라는 것을 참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뭔가를 주장할 때는 증거 있느냐, 이걸 확인하죠. 근데 여러분, 과학에서만 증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의 믿음도 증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뭔가를 믿을 때 자기가 믿어야 될 증거가 분명하면 그 사람은 확신을 갖죠. 근데 증거도 없이 믿으려면 무슨 믿음이 필요하다고요? 대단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보세요. 이제 학교에서 진화의 증거가 있다고 가르치는데 정말 증거가 있는 것인지 이 시간 좀 확인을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진화론부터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 진화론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한 그림입니다. 여러분, 진화론에서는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이런 시대가 있었다고 배우죠? 기왕 나왔으니까 또 퀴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공룡 있죠? 공룡은 진화론에 의하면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중에 어느 시대에 살았던 동물이라고 배웁니까? 중생대요. 그렇죠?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여기 다 그려져 있습니다. 예, 잘 보시면 다 대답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룡은 중생대, 인간은 신생대. 거의 뭐 공식처럼 저렇게 배웁니다. 그래서 이런 진화론 배울 때 많이 보는 그림이 바로 이런 그림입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따로따로 만드신 게 아니라 이런 아메바와 같은 간단한 생명체가 수억 년 세월 동안 자꾸자꾸 변해가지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저절로 생겨난 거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 이게 진화론입니다. 기억나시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제 지금부터 설명하는 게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정말 역사 속에서 진화가 일어난 게 사실이라면 이런 원숭이나 말이나 개구리가 처음부터 이런 모습이 아니었어야 합니다. 맞죠? 뭔가 다른 동물이 변해서 된 거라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막연하게 생각하면 안 풀리고요. 구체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이게 뭡니까? 박쥐. 여기 다 써 있습니다. 예, 박쥐입니다. 여러분 이 박쥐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박쥐도 진화로 생겨난 동물이라면 그 조상이 처음부터 박쥐가 아니었어야 합니다. 당연하죠? 예. 그럼 여러분 이 박쥐가 진화로 생긴 동물이라면 제일 가까운 조상이 어떤 동물이겠습니까? 쥐요. 그렇죠? 예, 보통은 쥐라고 많이 대답을 하십니다. 근데 가끔가다 어떤 분들이 박 뭐 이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 그런 분이 옆에 앉아 계시거든 잘 돌봐드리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 박쥐의 조상이 박이냐 쥐냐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박이 변해서 박쥐가 됐건 쥐가 변해서 박쥐가 됐건 정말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은 변해왔다는 증거, 그걸 확인해야 됩니다. 맞죠? 근데 여러분 지금 현재 학교에서 가르치는 진화론에서는 이 척추동물, 등뼈를 가진 동물들의 진화 순서를 대략 이와 같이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고생대 시절에는 물고기들이 주로 살고 있었고 얘네들이 이제 물에서만 살기가 답답하니까 육지로 외출을 다니다 보니까 개구리 같은 양서류가 생겨났고 그러다가 얘네들이 아예 육지에서만 살 수 있도록 적응해갖고 도마뱀 같은 파충류가 그 다음에 생겨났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도마뱀 종류가 양쪽으로 진화를 했는데 이 도마뱀이 절벽에서 자꾸 뛰면서 팔을 흔들었더니 새가 됐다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마뱀이 새끼를 젖을 먹여서 키우려고 애쓰다 보니까 쥐와 같은 젖먹이 동물이 됐을 거다. 뭐 이런 건데 여러분 제가 약간 우습게 표현하기는 했지만 현재 대략 이와 같은 계통으로 진화되어 온 거다라고 아직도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박쥐는요 날개도 가지고 있으면서 새끼를 젖을 먹여서 키우니까 얘는 좀 설명이 좀 복잡해요. 일단 도마뱀이 새 쪽으로 변했다가 얘가 새끼를 젖을 먹여서 키우려고 애쓰든지 아니면 일단 쥐 쪽으로 변했다가 얘가 절벽에서 자꾸 뛰든지 해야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쥐 쪽에서 변해서 갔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럼 도대체 쥐가 점점 진화돼서 박쥐까지 변해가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겪었어야 하는지를 그림으로 그려봤는데 다음 그림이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 쥐가 겨드랑이가 간질간질하면서 뭐가 너덜너덜하면서 점점 커지더니 박쥐가 된다. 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 이 쥐에서 박쥐로 진화해 가려면 이 중간 단계라는 것을 거쳐야 합니까? 안 거쳐도 됩니까? 이건 너무나 당연한 상식이죠. 거쳐야 되죠. 그렇죠? 여러분 이 중간 단계 거치지 않고 곧바로 쥐가 박쥐로 변했다. 이렇게 주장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뭐 증거도 필요하지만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보통 진화하는데 아주 오랜 세월 걸려서 조금씩 조금씩 적응하다 보면 진화해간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여러분 한번 상식 수준에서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이 쥐에서 박쥐로 변해갈 때까지 겪어야 되는 중간 단계가 실제로 몇 단계를 겪어야 합니까? 진화가 옳다면? 몇 단계 거쳐야 되죠? 그럼 가끔 어떤 분들이 3단계요 뭐 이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닌 거 아시죠? 그럼 또 그분 당황해갖고 5단계인가 뭐 이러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그것도 아닌 거 아시죠? 정답이 몇 단계입니까? 예, 무수히 많은 중간 단계를 겪어야 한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중간 단계가 적다고 우기면 우길수록 더 큰 믿음이 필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 이 중간 단계가 많을수록 현실이고 적을수록 신앙입니다. 동의하시죠? 예. 그리고 여러분 그때그때 당시에 이렇게 어정쩡하게 생긴 거가 지구상에 몇 마리나 살고 있었어야 하겠습니까? 서너 마리요? 아닌 거 아시죠? 셀 수 없이 우글우글 전 세계 곳곳에 살고 있었어야 되죠? 근데 여러분 예전에 학교에서 진화론 배우실 때 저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거의 없으시죠? 너무나 당연한 건데 왜 저런 걸 생각을 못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진도 나가야 되니까. 맞죠? 여러분이나 저나 학교에서 배운 과정을 돌이켜보면 뭐 따져보고 반대 의견도 들어보고 토론도 해보고 깊이 생각해보고 확인하면서 배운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이미 있는 이론을 그대로 외우기 바빴고 외운 대로 그냥 답안지에 쓰기 바쁘고 시험 보고 나면 그냥 잊어버리기 바쁘고 그랬죠? 근데 여러분 오늘 기회가 참 잘 되신 겁니다. 바보가 아니라면 무수히 많은 중간 단계가 있어야 되고 무수히 많은 개체수가 그때그때 살고 있었어야 돼요. 맞죠? 그럼 여러분 진화가 일어나는 게 맞다면 오른쪽 화석이 남을 수도 있지만 왼쪽 화석들도 얼마든지 화석으로 남을 수가 있겠죠. 그럼 여러분 진화가 정말 역사 속에서 일어났다면 오른쪽 화석이 더 많이 발견돼야 될까요? 왼쪽 화석이 더 많이 발견돼야 될까요? 왼쪽이요. 그렇죠? 이 오른쪽에 비해서 도대체 몇 배나 더 발견돼야 됩니까? 그랬더니 그분 끝까지 1.5배 뭐 이러시더라고요. 아닌 거 아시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발견돼야 됩니다. 그게 상식적인 정답입니다. 맞죠? 근데 여러분 그동안 과학자들이 어정쩡한 중간 단계 화석들 발견한 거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게 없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박물관을 다 뒤져봐도 없어요. 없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과학자들이 발견한 박쥐 조상화석 중에 제일 오래됐다고 하는 겁니다. 이 원안에 있는 것이. 지금 또 5천만 년 전에 살았다고 연대를 매겨놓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5천만 년이라는 연대도 사실적인 연대가 아닙니다. 진화론에 의해서 그렇게 추정하는 연대일 뿐입니다. 근데 이 5천만 년이 옳다고 하더라도 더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5천만 년 전에 살았다고 하는 박쥐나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박쥐나 골격 구조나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냥 박쥐입니다. 그럼 여러분, 변했다는 증거입니까? 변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까? 변하지 않았다라는 증거는 우리가 분명히 박물관에 가지고 있는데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이 변해왔다는 증거가 있다고요? 없다고요? 저게 없습니다. 없어요. 근데 이렇게 설명드리면 이제 어떤 분들은 야, 혹시 박쥐만 없는 거 아닐까? 뭐 이런 분들이 꼭 있습니다. 딴 동물들은 많을 거다. 꼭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제가 통계 자료를 알려드리면요. 여러분, 화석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화석률이 뭐냐면 화석의 비율 이런 뜻인데 현재 살고 있는 생명체 종류가 몇 퍼센트나 화석으로 발견됐는가를 통계를 내놓은 건데 80% 이상의 종류를 발견했어요. 대다수를 발견했다는 뜻입니다. 비율적으로. 그럼 그동안 발견한 화석을 가지고 결론을 내도 그 결론이 틀리지 않는다 할 정도로 충분히 화석을 발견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다 발견해놓고 나서 정리를 해보았더니 마지막 형태 화석들은 발견되는데 그걸 연결시켜줘야 되는 연결고리 화석들이 전혀 발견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진화가 일어났다면 마지막 형태가 더 많아야 됩니까? 이 연결고리들이 더 많아야 됩니까? 연결고리들이 비교할 수 없이 많이 남아있어야 되죠. 맞죠? 근데 저게 없어요. 제 말이 안 믿어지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땅 파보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를 다 파도 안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 있었는데 없어진 걸까요? 아니면 원래 없던 걸까요? 예, 그 정도는 이제 아시죠? 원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어디 여행 다니시다가 이런 애를 보시거든 저한테도 꼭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화가 일어났었다면 존재했었어야 하는 중간 단계 괴물입니다. 근데 저게 어쩌다 하나 발견돼야 되는 게 아니고 시리즈로 발견돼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얘기하는 창조와 학교 교과서를 통해서 가르치는 진화의 큰 차이가 뭐냐면 창조론은 말이든 개든 조상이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다양한 후손들이 나타날 수는 있지만 이 말과 개가 공통의 조상을 갖고 있는 건 아니다. 이게 성경에 근거한 창조입니다. 근데 학교에서 배우는 진화론은 그게 아니라 모든 생명체들이 공통의 조상으로부터 저절로 갈라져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이 위에 있는 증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 이 밑에 있는 증거가 필요해요. 그렇죠? 근데 저 밑에 있는 증거를 그동안 뒤져봤더니 있다고요, 없다고요? 저게 없는 겁니다. 저게.
여러분, 150년 전에는 저게 있을 거라고 믿었었어요. 있을 거라고 믿었는데 확인해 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처음부터 위나 아래나 모델이 똑같아져 버렸죠. 그럼 처음부터 뭐가 옳았다는 겁니까? 처음부터 창조 모델이 옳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원숭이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숭이가 진화돼서 사람이 된 게 아니고요. 원숭이 따로 사람 따로입니다. 여러분 동물들 중에 가장 사람을 닮은 존재가 원숭이이긴 하지만 그러나 원숭이와 사람 사이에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원숭이와 사람은 서로 아무리 가깝게 해놔봐도 아닙니다. 여러분 저 앞에 있는 사진들을 보면서 옆에 있는 분을 쳐다보는 건 실례입니다. 시선 관리를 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원숭이와 사람들 사이에 큰 차이가 참 많은데 그 중에 뭐 간단한 거, 여러분 왼쪽에 있는 얘 아무리 가르쳐도 고등학교 못 보냅니다. 근데 오른쪽에 있는 이분 비록 이렇게 내추럴하게 살고 계시지만 저분 어려서부터 차근차근 교육 잘 받았다면 대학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있는 정도가 아니라 대학 총장까지 삼을 수도 있습니다. 동의하시죠? 근데 얘는 안 돼요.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구별해서 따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근데 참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진화론을 배우죠? 그러면 사람이 누구를 닮았던 존재라고 배우는 겁니까? 학교 진화론을 배우면 원숭이를 닮았던 존재였는데 많이 우아해진 거다 이렇게 배웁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성경의 창조가 옳다면 인간이 원래 누구를 닮았었던 존재라는 겁니까? 창조자, 신을 닮았었던 존재였는데 많이 망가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옆에 앉은 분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원숭이가 상당히 우아해진 거거나 아니면 창조자 신을 닮았던 존재였는데 많이 망가진 거거나. 그렇죠? 자, 여러분 드디어 옆에 있는 분에게 진실을 얘기해 줄 시간이 왔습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많이 우아해지셨군요. 많이 망가지셨군요. 자, 옆에 있는 분에게 저 실례지만 하면서 서로, 예, 여러분 이럴 때는 많이 망가졌다고 할수록 옆에 있는 분을 높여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안 망가졌는데 그 정도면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근데 여러분 제가 사실 우스갯소리처럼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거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인간의 가치가 원래 무엇이었냐는 겁니다. 여러분 학교 진화론을 배우면요, 사람의 가치가 원래 분자 덩어리였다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어떤 사람을 죽여도 원래 상태로 되돌려 놓는 거지 궁극적으로 죄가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의 창조가 옳다면 제가 어떤 사람을 죽이면 누구에게 죄를 짓는 거겠습니까? 신에게 죄를 짓는 겁니다. 그렇죠? 절대자에게 죄를 짓는 겁니다.
근데 지금 학교에서는 진화론만 가르치기 때문에 그 진화론이라는 것의 철학적 뿌리는 생명이 근본적으로 귀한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일단 정리를 하고 그 다음 얘기를 할 텐데요. 여러분 지금까지 길게 말씀드렸지만 지금 학교에서 가르치는 진화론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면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는 겁니다. 무슨 증거가 없다는 걸까요? 그게 뭐냐면 중간 단계 화석의 증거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대답하시면 80점짜리 대답입니다. 100점짜리 대답이 있습니다. 뭘까요? 무슨 중간 단계 화석이 없는 걸까요? 이 뭐냐면 연속적인 중간 단계 화석이 없는 겁니다. 이 연속적인을 빠뜨리시면 안 됩니다. 저거 아예 외우시기 바랍니다. 연속적인 중간 단계 화석이 없다. 왜냐하면 그냥 중간 단계 화석이라고 할 만한 것은 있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시조새입니다. 시조새. 여러분 이 시조새 화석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진화를 믿게 됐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새 화석이 발견됐는데 날개 끝에 발톱이 있고요. 부리에 이빨이 있고 꼬리 깃털에 뼈가 있어요. 그러니까 야, 이거 도마뱀의 특징이 남아있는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도마뱀이 절벽에서 뛰면서 푸드덕 푸드덕 하면서 시조새를 거쳐서 새로 진화해갔다 이렇게 설명하니까 너무나 그럴듯하잖아요. 그렇죠? 증거도 발견됐고. 그런데 그게 여러분 속으신 겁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정말 이렇게 진화된 게 맞다면 이 시조새와 도마뱀 화석만 발견돼야 되는 게 아니고 이 시조새와 도마뱀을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들이 발견돼야 되죠. 맞죠? 근데 여러분 그동안 과학자들이 발견한 것은 시조새 화석 파편 몇 개뿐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발견된 게 없어요. 그렇다면 이 연결고리가 없다는 얘기는 도마뱀 따로 시조새 따로란 얘기죠? 그럼 여러분 이 시조새는 지금까지 가장 합리적인 결론이 뭐겠어요? 저런 특징을 가진 멸종된 새다. 끝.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놀랍게도 우리는 이 중간 연결고리 증거에 대해서는 하나도 직접 확인하지 못했으면서 진화되어 왔다고 믿도록 학교에서 믿음을 강요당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진화론의 문제점은요, 단순히 중간 단계 화석의 증거가 없다가 아니고 무슨 중간 단계요? 예, 연속적인 중간 단계. 예, 저걸 빠뜨리시면 안 됩니다. 저거 빠뜨리는 바람에 이제 기독교 학생들이 학교에 가서 실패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친구한테 자신 있게 야, 중간 단계 화석 없대 뭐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똑똑한 친구가 야, 시조새가 중간 단계 화석이야 이러는 순간 맞잖아요. 갑자기 얼굴이 빨개지면서 그날 저녁 교회 뒤에 어두컴컴한 데 앉아갖고 주여 이게 어찌 된 일이 없나이까 뭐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를 알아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냥 중간 단계 화석이 없는 게 아니라 무슨 중간 단계요? 연속적인 중간 단계 화석이 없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럼 여러분 쥐 따로 박쥐 따로란 얘기죠? 처음부터 종류대로 따로따로란 얘기예요. 근데 보세요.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종류대로, 종류대로, 종류대로 따로따로 만드셨다고 돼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과학적으로 확인해 보아도 종류대로가 맞고요. 성경의 기록도 종류대로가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 창세기 1장을 보면요. 종류대로란 말이 10번이나 나옵니다. 여러분 10번씩이나 얘기했는데 못 알아들으면 잘 돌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이 교회 다니고 성경 믿어야 되니까 무조건 창조를 우겨야 된다, 그 얘기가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과학적인 증거로 확인해 보아도 종류대로 따로따로가 옳다는 것이 드디어 밝혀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교에서 지금 생물의 진화됐고 진화의 증거가 있다고 배우지만 사실은 진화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종류대로 따로따로 다 만드셨어요. 이 종류들을 연결시켜주는 것들이 없어요.
예, 이렇게 영상 수업을 마치고요. 이번 주 제6주차 퀴즈는 왜 창조인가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을 적으세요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이버 캠퍼스 질의응답란에 느낀 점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강의 듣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